아이고, 대단하다, 대단해. 와, 아이고. 누리, 누리, 누리 괜찮아. 누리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이봐. 누리 놀라는 거 봐라. 아, 누리 괜찮아. 괜찮아, 누리. 괜찮아. 아, 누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꼬리도 괜찮아. 아이고, 니 적응 못하겠다. 아이고. 아이고, 그래. 아이고, 니 어떻게 적응하겠노? 어, 그래. 아우, 역시 새끼 하나 있으니까, 와, 아이고, 내가 너무 힘드네. 니 때문에 이틀 동안 아무것도 못했대. 아유, 이놈의 자식아, 내 이사가고 난 뒤에 나타나지. 이사 가기 전에 나타나가지고. 어. 아휴. 니는 지금 진드기 많아가지고 다른 애들이랑 같이 있으면 안 돼. 아, 내가 환장하겠네, 니. 그래서 꾹꾹이도 하고 등에도 올라갔다가 머리에도 올라가고. 진짜 아이고, 너 같은 고양이 처음이다, 처음이야. 진짜 별나네. 왜 새끼인데 니 울음소리에 밖에 애들이 다들 긴장을 하지? 턱에도 있고 온몸에 없는 데가 없네. 없는 데가 없어. 턱에는 굵직한 애들이 있네. 작은 애들, 굵직한 애들 같이 섞여 있네.
겨드랑이도 보자, 겨드랑이도. 그래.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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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게 자고 있어라. 겨드랑이 큰 거부터 있다, 이봐라. 안 붙어있는 데가 없네. 와, 이거 얼마나 돌아다녔으면. 풀밭이랑 풀밭은 산을 다 돌아다녔나 보네. 아유. 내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니 진짜 팔자 진짜 좋네. 하, 다 베개 위에 올라와 있네. 아이고. 주객전도다, 주객전도. 아. 에이. 청소하자, 청소.
우리 꼬수가 있나? <laughs> 이게 그래, 청소기 소리는 무섭지? 그래. 아유, 이게 아유, 어제는 청소하니까 다른 애들 도 오더만 오늘은 안 오네, 맞지? 아휴, 니 때문에 우리 애들이 힘드네. 야, 니그 그 자리 임자 있는데 니 그 자리에 앉으면 안 되는데. 응. 일단 니 약 먹자, 약 먹자. 응? 아이고, 한 방에 톡톡 놓읍시다. 물 너무 많나? 아, 물이 너무 많은 것 같다. 네 입이 너무 작네. 그래. 됐지, 됐지요. 이 정도면 안 되겠나, 그래. 자, 아. 아이고, 입 작아라. 아이고, 입 작아라. 이거, 야, 들어가겠나? <laughs> 환장하겠다. 아, 안 되겠네. 아, 안 되겠다. 아, 이거 어떻게 먹지? 너무 작은데. 아, 안 되네. 아, 힘드네. 아, 힘드네. 아, 원래 우리 애들 먹이는 대로 그냥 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과감하게 가자. 응. 자, 예. 물 들어갑니다. 그래. 아이고, 다 묻다. 아이고, 묻다. 아이고, 약 잘 묻다. 아이고, 다 묻다. 아이고.